大家好，从今天开始，老师要跟大家一起把 HSK 6级再仔细的学习一遍，因为6级很重要。老师已经做过几个视频，6级的视频。不过这一次呢，我们要用15次，15次从基础开始，把 HSK 6级，老师跟大家一起把它提高到满分的程度。 HSK 6급 쓰기 15일 완성 이라는 주제를 갖고 15번에 걸쳐서 쓰기를 완벽하게 정복을 해볼게요. 왜 15일이냐면 15번으로 나누어서 주제별로 거기는 4급, 5급 쓰기를 기초를 다지고 그 다음 6급 쓰기를 완성을 하는 거예요. 15번에 거쳐서 선생님하고 같이 하다 보면 6급 쓰기 고득점 무조건 나올 거예요. 이런 속담이 있어요. 一口吃不成个胖子. 이런 속담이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한 입 먹었는데 뭐죠? 바로 살이 찔 수가 없다. 가능보의 부정형이에요. 즉 급하면 안 돼요. 그래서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우리 요 15강을 만든 이 취지가 바로 뭐죠? 기초로부터 차근차근 나가는 거예요. 원래 이 분량이 한 학기 분량이에요. 한 학기 분량이지만 15번, 그죠? 학교, 대학교에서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을 하니까. 근데 선생님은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두세 번 정도로 해서 한 4주에 걸쳐서 4주에서 5주 정도로 줄여서 농축을 해서 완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HSK 시험을 6급 시험을 여러 번 본 친구도 마찬가지로 아니면 아직 본 적이 없는 친구도 4급 정도 이상의 실력을 가진 친구는 다 가능해요. 그래서 요 시리즈 15강을 만들 건데 요 시리즈는 HSK 4급, 5급, 6급에 다 해당이 돼요. 어디에? 4급, 5급, 6급의 쓰기에 다 해당이 돼요. 일주일에 한 3개, 3개를 하면 3, 5, 15, 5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시간이 없어서 두 번밖에 못한다. 그러면 뭐 한 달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쨌든 차근차근 기초를 닦으면서 나갈게요. 요런 목차로 나아갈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기초훈련을 할 거예요. 기초훈련은 이렇게 문장 구조, 특수구, 구문의 확장, 장문의 확장. 여기까지는 4급, 5급이고 1, 2, 3은 4급은 5급이에요. 그죠? 5분. 그리고 그림을 보고 문장 완성하기. 이것도 4급, 5급이에요. 기초훈련을 한 다음에 뭐죠? 요런 훈련도 해야 돼요. 줄여쓰기 기초훈련을 해봐야 돼요. 그죠? 여기에 장문의 격식이 있고 장문의 구조가 있고 요 장문하고 요 장문이 달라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줄여쓰기 6급의 쓰기가 줄여쓰기인데 1000자에서 1200자 정도의 장문을 줄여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개념하고 요구사항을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어떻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키워드를 찾는지도 해보고 그 다음은 스킬 훈련이에요. 스킬 훈련. 요것도 중요하고요. 요 두 개의 기초 훈련을 하고 나서 스킬 훈련을 5번에 걸쳐서 그러면 뭐죠? 이렇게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15번째까지 쭉 단계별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4급의 친구들, 5급의 친구들, 6급의 친구들 다 가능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오늘 문장 구조부터 나가볼게요. 중국어의 문장 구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평소에 많이 했던 거예요. 그죠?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 술어, 목적어. 그죠? 주어, 술어, 목적어. 주술목이 중심이 되고 수식어 같은 거는 어때요? 수식어 같은 거는 주어 앞 혹은 뭐죠? 목적어 앞에. 그죠? 수식어. 부사어는 어디에? 부사어는 술어의 앞에, 주어의 뒤에, 주어와 술어 사이에. 그럼 보어는요? 보어는 술어의 뒤에 붙어요.
술어의 뒤에, 그 다음에 목적어의 앞에. 대부분은 요 위치에 붙는데 가끔 목적어 뒤에 붙기도 해요. 그건 아주 아주 가끔인데 그때는 이 목적어가 사람일 때. 사람일 때는 보어가 목적어 뒤에 붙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법을 배울 때 그거 하나 기억하라고 했죠. 사람이 먼저다. 항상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목적어면 보어는 거의 99.9%는 목적어 앞인데 사람 목적어가 올 때는 가끔 보어가 목적어 뒤에 오기도 해요. 그리고 또 사람이 먼저다. 어디에서 들었던 얘기죠? 어디? 이중 목적어일 때. 그죠? 이중 목적어가 두 개일 때. 하나, 둘. 영어를 생각하면 돼요. 그죠? 그러면 앞에 사람이, 앞에 목적어는 무조건 사람이에요. 뒤에는 사물. 이렇게. 그래서 수식어는 주어 앞에, 그 다음에 목적어 앞에. 부사어는 주어하고 술어 사이. 보어는 술어 뒤. 99.9%는 보어, 바로 술어 뒤. 그렇지만 가끔 목적어가 사람일 때는 보어가 목적어 뒤에도 온다. 이 정도로 중국어의 문장 구조를 한번 복습을 해봤어요. 이게 왜 중요해요? 이게 4급, 5급의 뭐죠? 문장 순서 배열하기. 어순 문제. 단어 배열하기 같이 볼게요. 단어 배열하기. 更北京气候的干燥. 이거는 4급, 5급에 다 나와요. 그죠? 어순, 정확한 어순으로 배열하기인데 4급, 5급에 다 나오는데 같이 해볼게요. 요렇게 평소에 여러분이 문제 풀이할 때, 이런 문제를 풀 때 뭐부터 찾아요? 술어부터 찾아야 돼요. 여기서 술어 될 만한 거 찾으면 干燥, 건조하다죠? 건조하다. 술어 찾은 다음에 주어. 뭐가 건조해요? 기후가 건조하죠. 气候 두 줄이에요. 그리고 更은 부사기 때문에 주어하고 술어 사이에 이쪽으로 와야죠. 更은 주어하고 술어 사이에 오고. 그 다음에 기후는 기후인데 어디의 기후? 북경의 기후죠. 북경은 기후의 수식어가 되는 거예요. 관형어. 그리고 北京的气候죠. 요 조사는 어디? 요 조사는 여기 베이징하고 气候 사이에. 그래서 답은 요거예요. 北京的气候更干燥. 두 번째, 商店, 마트, 那家 그 집, 面临, 직면하다, 危险 위험, 破产 파산, 的 술어를 찾아야 되는데 面临 동사, 危险 위험하다 형용사, 얘도 술어되고 얘도 술어되고, 破产 파산하다.
술어가 될 만한 것이 세 개인데 여기서 우리 평소에 그 단어 결합을 많이 외워두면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面临什么呢？面临危险，面临破产 둘 다 되는데 이 面临이 어쨌든 술어예요. 그죠? 面临이 술어고 어디 어디에 어떤 위험에 직면한 거예요. 그죠? 파산의 위험에 직면하는 거죠. 그래서 面临什么？面临危险，危险이 목적어예요. 요거는 술어고, 그리고 주어는 商店. 그러면 破产的危险는 뭐죠? 이 둘 합쳐서 뭐죠? 危险의 수식어가 되죠. 破产의 파산될 위기. 그죠? 파산될 위기에 뭐죠? 직면했다. 누가? 그 마트가. 那家는 商店의 수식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앞에 와야 돼요. 那家商店面临破产的危险. 그죠? 평소에 짝으로 외워야 돼요. 동사, 특히 동사. 특히 요렇게 파산 혹은 파산하다. 이런 동사가 또 다른 동사의 형용사 혹은 동사가 다른 동사의 목적어가 될 때, 요거는 짝으로 안 외우면 헷갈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三贷款 대출하다, 银行 은행, 向 은행에게, 은행한테서 얘네 둘을 묶어줘야죠. 이렇게 小李 이씨, 이양 이군, 了 동태조사 혹은 어기조사, 今天 오늘 이렇게 되죠. 술어 贷款이 술어예요. 대출을 했다. 누가? 小李 주어예요. 小李贷款 어디에? 은행에다. 向银行이니까 이렇게银行 앞에 전치사구예요. 小李向银行贷款了 하고 끝나면 돼요. 그죠? 了에서 끝나면 되는데 今天이라는 시간사는 주어 뒤, 주어 앞 다 가능해요. 왜? 시간 부사는 둘 다 가능해요. 今天 여기 와도 되고 혹은 여기 와도 돼요. 둘 다 가능. 그래서 이 문제는 답이 두 개예요. 그죠? 小李 주어의 今天이라는 시간사, 시간부사는 여러분들 기억해요. 小李 주어의 앞에 와도 되고 주어의 뒤에 와도 돼요. 주어의 앞에 온다면 시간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说明书 설명서, 他 그 正在 하고 있다, 看 보다, 电视 TV 的 看이라는 술어가 딱 보여요. 그죠? 근데 문제는 看说明书 누가? 他. 그 다음에 正在는 부사어예요. 딱 위치대로 있어요. 근데 TV를 보는 거예요? 说明书를 보는 거예요? 그거를 잘 판단해야 돼요. 电视하고 说明 설명서. 설명서에 TV는 없어요. 그죠? TV에 설명서는 있어도. 그래서 설명서가 목적어예요. 설명서. 그리고 电视的 TV에는 뭐죠? 说明书 목적어에 얘는 뭐죠? 관형어죠. 그래서 说明书는 뭐죠? 요게로 와야 돼. 他正在看电视的说明书. TV를 새로 샀나 보죠, 뭐. 그래서 그 TV 새로 산 그 TV의 설명서를 보고 있다. 이런 뉘앙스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때요? 술어 찾고 주어 찾고 나머지는 꽂아 넣는 거예요. 그 다음 区别 차이 你 당신 发现 발견하다. 这两本杂志 친절하게 다 붙였어요. 그리고 的, 了, 吗 어기조사 둘은 일단 하나 갖다 붙이고 술어 찾아요. 술어 发现 누가? 你发现这两本杂志 이 두 잡지를 발견한 거예요? 아니면 이 두 잡지의 차이를 발견한 거. 차이를 발견한 거죠. 얘가 목적어예요. 그리고 이 두 잡지의 니까 뭐죠? 얘는 관형어예요. 요거는 목적어니까 어디에요? 요 위치에 와야죠. 요 위치. 요 위치에 와야죠. 你发现这两本杂志的区别了吗? 이 두 잡지의 차이를 발견했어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요게 단어 배열하기인데 4급, 5급의 문제예요. 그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4급, 5급의 자료를 더 풀어봐야 돼요. 그죠? 요거에 한 4-5배는 풀어봐야 될 거예요. 그 다음은 그림 보고 뭐죠? 문장 짓기. 장문, 구문 짓기. 이때는 단어를 줘요. 그러면 茶. 그러면 이 여자 그림을 보면 뭐죠? 이 그림에 맞게 문장을 만들어야 돼요. 그녀는 뭐 차를 마시고 있다. 이게 뼈대죠. 그리고 조금 더 수식어를 넣고 더 넣고 하고 3단계로 답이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她在喝茶. 그녀는 차를 마시고 있다. 她正在喝一杯红茶. 그녀는 홍차를 마시고 있다. 她正在喝一杯刚泡好的红茶. 근데 泡는 뭐죠? 담그다라는 뜻이죠. 好는 결과예요. 그래서 금방 만든 홍차를 마시고 있다. 요런 순서로. 요런 순서로는 1, 2, 3이죠. 숫자를 안 썼지만 여기는 확장이에요. 근데 거꾸로 3, 2, 1 하면 줄여쓰기예요. 그러면 거꾸로 하면 우리가 6급의 6급 장문에 뭐죠? 뼈대 찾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6급은 1200자, 1000에서 1200자, 가끔은 1400자로 된 장문, 긴 장문이 나오는데 그 장문을 400자로 줄여 쓰는 거죠. 400에서 500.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수식어는 빼고 요 뼈대를 찾아가는데 우리가 지금 제시한 요 문제의 뭐죠? 거꾸로예요. 오케이. 두 번째, 严肃, 엄숙하다. 아저씨가 이 책꽂이 앞에서 엄숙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他的表情很严肃. 표정이 엄숙해. 他在书架前表情很严肃. 그래서 책꽂이 앞에 서 있는데 뭐죠? 他在书架前 더 넣었죠? 좀 더 풍부하게. 他在书架前表情很严肃的思考的什么? 동사를 더 넣어가지고 문장을 확장을 한 거예요. 확장, 거꾸로는 줄여쓰기. 세 번째, 小狗, 강아지가 뭐죠? 강아지가 목걸이를 걸고 있어요. 三项圈 강아지 목에 목걸이. 근데 이제 잘 안 보이겠지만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강아지가 뭐 목걸이를 하고 있다. 这只小狗戴着一个项圈. 이 강아지는 목걸이를 하나 하고 있다. 더 수식을 더해서 这只小狗的脖子上戴着一个黄色项圈. 목에 脖子上黄色 노란색을 더 넣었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발전해서 더 넣어서 主人给小狗戴上了一个漂亮的黄色项圈. 漂亮이 더 들어갔고 주인이라는 개 주인 그걸 더 넣었죠. 그래서 요 순서 확장의 순서예요. 그 다음에 여자가 화장실에서 치카치카 하고 있어요. 그죠? 양치질을 하고 있는데 준 단어는 卫生间을 줬어요. 요걸로 만들어야 돼요. 요 그림을 보고. 그러면 답은 이렇게 나와요. 他在卫生间里刷牙. 그녀는 화장실에서 양치질을 하고 있다. 早上他在卫生间里刷牙.早上이라는 시간사를 하나 더 넣었어요. 조금 더 넣었을 때는 早上一起床，他就在卫生间里刷牙、洗脸，准备上班了. 많은 걸 넣었죠. 양치질하고 그 다음에 이런 구조도 넣고 이 就도 넣고 그죠? 하자마자 곧. 자, 일어나자마자 곧 화장실에서 양치질을 하고 세수를 하고 뭘 준비해요? 출근 준비를 한다. 准备上班 이렇게 외워줘야 돼요. 마지막 다섯 번째, 欣赏 감상하다.
에펠탑이죠. 에펠탑에 그 저녁노을하고 같이 이렇게 물든 이런 에펠탑을 사람들은 보고 있어요. 감상하고 있어요. 欣赏.他们在欣赏风景. 그 사람들은 경치를 감상하고 있다. 他们各自在欣赏风景. 사람들은 각자 부사를 넣어서 경치를 감상하고 있다. 이렇게. 그러면 이 风景은 요 埃菲尔铁塔, 에펠탑, 에펠탑이라고 바꿔도 괜찮아요. 他们终于来到了巴黎，在埃菲尔铁塔前欣赏美丽的风景。 그 사람들은 끝내 파리로 와서 에펠탑 앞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풍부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요거는 뭐죠? 4급의 문제인데 이렇게 확장하는 연습을 여러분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자료를 해보세요. 확장을 하면 뭐죠? 거꾸로 줄여쓰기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확장해서 이렇게 他们在欣赏风景 이렇게만 하지 말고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처럼 이렇게 확장하다 보면 뭐죠? 거꾸로 해서 우리가 6급 줄여쓰기 할 때 아, 이런 거는 빼면 되네. 그 감, 그 느낌도 와요. 好，今天就到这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쓰기 4, 5급의 쓰기를 기초로 해서 6급 쓰기도 마지막에 15강까지 하면 6급 쓰기를 우리가 거의 고득점 당연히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그죠? 시간은 좀 걸리지만 한 달에서 한 달 반, 길어봤자 두 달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일주일에 두 개면 한 달 반, 일주일에 세 개 하면 뭐 한 달 좀 넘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요거는 선생님이 제시한 방법은 요거는 뭐죠? 처음에 기초를 닦는 4, 5급의 쓰기는 기초고, 그죠? 기초 닦고 나서 그 다음에 6급의 작문, 뭐 선생님이 만든 동영상, 제시한 동영상도 한 두세 개 돼요. 그거는 뭐죠? 시험 때 보는 거고, 지금 선생님하고 같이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차근차근 나아가는 그런 단계예요. 그래서 복합적으로 보면 좋겠죠. 그래서 당장 시험이다, 급하다 그러면 요거 말고 그 전에 제시한 두 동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우리가 차근차근 해 나갈 거니까 하나하나씩 성실하게 연습하고 따라서 하고, 내 다섯 개가 부족하다고 했죠. 더 많이 집에서 할 때도 요 방법대로 선생님이 제시한 방법대로 하다 보면 실력이 쌓여가지고 고득점이 나올 거예요. 화이팅해요. 好，再见，再见。